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네.
안녕하세요. Johnny Yoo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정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의, 감정을 하는 데 있어서의 기본적으로 어, 적용되는, 작용하는 그러한 원리가 이렇게 일곱 가지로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contribution, substitution, conformity, progression, regression, supply and demand, change 이렇게 일곱 가지인데요. 제가 이렇게 좀 두세 가지로 이렇게 그룹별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그 주택 그 자체 혹은 그 부동산 그 자체에 대한 어떤 거기에 적용되는 원리고요. 이 세 가지는 이 이웃, 주변과의 어떤 그러한 상호작용 때문에 생겨나는 원리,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두 개는 어떤 사회적인, 어떤 환경적인 어떤 그런 요인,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한번 다시 좀 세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집 자체에 대한 사항인데요. 이것은 집, 이것은 그 이웃과의 관련성, 이것은 어떤 경제적인, 어떤 환경적인 경제 환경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집 자체에 대한 그 사항으로는 contribution이 있습니다. 이거는 기여한다는 그런, 공헌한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수영장이 있는 집과 없는 집, 당연히 수영, 그 집 자체가 같다고 한다면 수영장이 있는 집이 그만큼 어, 시설물이 어, 많은, 많은 거기 때문에 집값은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는 이 contribution을 할 때 overbuilt, over improvement가 어, 되면은 경제적으로 어, 이익이 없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아파트에 투자한 투자가가 있는데 그 투자가가 그 매년 십 퍼센트의 어떤 수익률을 지금 현재 취하고 있다고 한다면, 만약에 이 투자자가 이 어, swimming pool을 여기 건설을 했을 때 이 건설비가 오만 불이라고 한다면요. 이, 이 오만 불에 대한 십 퍼센트, 즉 오천 불만큼 그 렌트비를 인상할 수 있어야지 네, 이 swimming pool 수영장 건설이 경제적으로는 이 contribution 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 substitution, 이거는 대체의 원리인데요. 즉 어, 주변에 이 바이어 입장에서는 주변에 어, 비슷한 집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대체할 만한 어떤 집이 있다고 한다면 가격이 더 저렴한 주택을 어, 구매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일반 제품, 일반 공업 제품들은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제품 자체가 뭐 거의 똑같다고 봐야죠. 구분할 수, 뭐 이 제품이 됐든 이 제품이 됐든. 그래서 그 가격이 상당히 어, 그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지만 사실 부동산은 정확하게 똑같은 부동산이란 이 세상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토지 위에 건축되는 것이기 때문에 토지 그 자체가 어, 유일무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substitution, 대체 어, 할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같은 부동산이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이, 이 대체의 그 원리를 어떤 수학적으로 이렇게 적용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 이, 이러한 사항들은 집 그 자체에 대한 사항이 되겠고요. 다음에 이웃과의 어떤 어, 그런 관련성에 의한 원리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conformity입니다. 이것은 유사성, 예, 조화성, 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는데요. 이 그 동네에 어떤 집이 감정 대상이 되는 집이 다른 집과 이렇게 유사해야지 너무 어, 특별하다든가 독특하다든지 그렇게 하면 가치가 더 떨어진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바로 인급 그 인접한 집과 너무나 똑같으면 또 그것도 어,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유사해야지 identical 똑같으면은 그건 안 되겠습니다. 이러한 어떤 특정 범위 내에서의 유사성을 강제하기 위해서 어떤 zoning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국가 공공 공권력의 어떤 장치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clears throat> 그 벽으로부터 건물이 얼마만큼 이상 떨어져야 된다든지 어떤 뭐 그런 이제 규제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progression과 regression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거의 뭐 같은 의미인데 progression은 그 감정 대상이 되는 부동산이 어떤 그 부동산보다 더 이웃에 더 좋은 부동산이 있을 경우에 그 이웃의 영향 때문에 이 부동산의 집값이 어떤 상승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반대로 아무리 그 감정 대상이 되는 집 그 자체로는 좋아도 주변에가 뭐 landscaping도 잘 안 돼 있고 예, 관리가 잘 안 돼 있고 뭐 그런다 그러면은 아무리 신축해서 뭐 좋은 그 집이라 하더라도 집값이 어 그렇게 상승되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한다는 그러한 예, 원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경제 환경에 보면요. Supply and demand. 어, 그 경제적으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그 가치가 예, 변하게 되겠죠. 그리고 변동의 원리. 그러니까 이것은 그 주변 환경 이런 것들이 변하고 경제적인 환경이 변하기 때문에 그 부동산의 그 가치도 항상 변할 수밖에 없다.
네, 그러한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이제 처음에 신축을 하게 되면 development, 다음에 이제 그 동네가 이제 여러 가지 부대 시설, 뭐 학교도 들어서고 쇼핑센터도 들어서고 이 가로수도 많이 이제 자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maturity, 예, 성장의 단계를 거쳐서 다음에는 아무래도 주택이 이제 낡고 또 이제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경제적으로 저소득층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해서 이제 그 동네가 이제 decline 이렇게 되는 이러한 이제 어, 순환을 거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development 단계를 integration, maturity 단계를 equilibrium, decline 단계를 어, disintegration 이러한 용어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과, 단, 각 과정을 넘어가는 단계에서 예를 들어서 이 maturity에서 decline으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얼만큼 그 집 소유주들이 그 집 관리를 잘하고 maintenance를 잘하는가 이런 거에 따라서 이러한 기간은 상당히 뭐 연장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서 어, 감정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